네.
전체적으로 이거 매수하셨을 때보다 지금 현재 가격은 올랐을 거예요.
네.
왜냐면은 여기 뭐 전체적인 서울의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 특히 이제 다세대 시장이라든가 오피스텔 시장 자체가 가격이 오른 것도 있지만 여기 양평동 지역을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이 양평동 지역을 들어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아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시청자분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가요?
네. 예, 제가요, 저기 영등포 양평동에 투룸 빌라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앞으로 어떤 좋은 전망이 어떤지 그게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지금 보유하고 계신 곳 양평동이라고 하셨는데 조금 더 자세한 주소나 위치 알 수 있을까요?
예, 저기 양평동 오가 팔십칠 다시 삼 번지요.
네. 팔십칠 다시 삼 번지요.
네네.
팔십칠 다시 삼.
네.
자, 지금 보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네, 이천십구 년도에 매입했어요.
아, 삼 년 정도 가지고 계셨고 여기 지금 임대 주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임대.
네, 투자 목적으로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전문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거 다세대 주택인가요?
네네, 다세대 주택이에요.
이천십구 년도에 매수하셨어요?
예, 예.
아, 이거 매수하신 목적이 어떤 목적으로 매수하신 거예요?
투자 목적이죠.
투자 목적?
네네.
자, 투자 목적으로 다세대 주택을 매... 이거 투룸이에요, 쓰리룸이에요?
투룸이요.
투룸.
네.
예. 자, 지금 현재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셨는데 지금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게 그러면은 이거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뭐 여기 뭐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
네. 예, 이게 저기 내년에 그 임대 사업자가 만료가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매도를 해야 되나 아니면 앞으로 더 가져가야 되나 그게 궁금해서요.
그때 이천십구 년도에 그럼 임대 사업자를 내시고서 매수를 하신 거예요?
네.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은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요. 우리 시청자분이 궁금한 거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예.
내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자, 일단은 매도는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왜 매도를 해야 되냐면은 전체적으로 이거 매수하셨을 때보다 지금 현재 가격은 올랐을 거예요.
네. 네.
왜냐면은 여기 뭐 전체적인 서울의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 특히 이제 다세대 시장이라든가 오피스텔 시장 자체가 가격이 오른 것도 있지만 여기 양평동 지역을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이 양평동 지역을 들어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아요.
네. 아, 예.
근데 여기 투자 목적 중에서 가장 큰 게 뭐냐면은 개발입니다. 개발.
네.
예, 개발을 보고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요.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아까 시청자분 양평동 오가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양평동 오가 같은 경우에는 지구단위 계획도 잡혀 있어요.
네.
이게 잡힌 지가 꽤 오래됐어요. 한 제가 알기로는 십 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이 잡혀 있는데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거는 없어요.
아. 네.
어, 왜 그러냐면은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 아마도 신축주택을 이렇게 매수하셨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지금도 신축주택들이 많아요. 자, 그러면은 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개발이 되기 위해서는 흔히 지금 현재 정부에서 추진하는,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이런 소규모 개발이 됐든 아니면 공공뭐 재개발이 됐든 신속통합기획이 됐든 이런 개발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게 뭐예요?
아. 예. 음, 음, 노후도.
예, 노후도입니다. 노후도.
예.
자, 노후도가 그런데 여기 양평동 지역은 충족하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소규모 재개발이 됐든 소규모 재개발이 소규모 개발이 됐든 재개발이 됐든 뭐 공공재개발, 소규모 재건축이 됐든 이런 것들 자체가 진행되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양평동, 같은 양평동 지역에서도 노후도가 나오는 지역이 있어요.
아.
그런 지역들은 신속통합기획으로도 지정이 됐고 또는 공공재개발 신청하려고 준비하는 기-, 지역도 있고 그래요.
음. 네네.
근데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분이 보고 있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임대사업자를 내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네.
자, 내년이 만기잖아요.
네.
자, 내년 만기 되면 그냥 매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양평동 지역 자체가 좋아요.
<laughs> 예.
나쁘진 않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입지적으로도 워낙에 좋고 구호선 라인, 황금나선, 그 황금노선 따라서 여의도라든가 강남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임차 수요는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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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래서 임대 가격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매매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지역이에요. 근데 이런 지역은 투자 수익이 생각보다는 낮아요.
아. 예.
시청자분이 생각했을 때 여기 얼마가 투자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개발이 진행될 만한 그런 지역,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청자분도 알고 있잖아요.
네.
노후도가 좀 진행되는 지역들, 노후도가 충족하는 지역들, 그리고 개발이 진행될 수 있는 지역들, 그런 지역들로 갈아타시는 게 맞아요.
네네. 예.
지금은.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임대사업자 끝나면은 한번 갈아타는 방향으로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